유튜브 트위치 시청하시는 분들 안녕하십니까? 주니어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슈퍼마리오 월드 쓰리디 월드, 그 중에 퓨리 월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오랑 국밥이 주니어와 함께 국밥이를 잡는 건데 과연 어떤 스토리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구요. 끼룩끼룩. 나는야 마리오, 피치공주를 수백 번 구했지. 이건 뭐지? 설마 또 피치 납치당한 건가? 어! 내가 또다시 모험을 떠나다니! 지겨운 모험을 또 떠나다니! 아! 뭐야? 오야, 이거는 진짜 그냥 오픈 월드인데? 야, 이게 갓게임이네. 어? 어이구. 야, 이걸, 이걸 먼저 했었어야 되네. 야, 이게 마리오지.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주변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일단 올라가 보자. 오. 뭐야? 오! 오, 국밥이! 야, 무서워, 무서워. 내가 알던 그 국밥이 맞냐? 오야야야. 오, 오, 처, 처음부터, 처음부터 왜 이래? 야, 처음부터 왜 그래? 야, 국밥아! 야, 잠깐만, 어우. 오, 이거 발판이야, 발판이야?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국밥아, 정신 차려. 너 원래 아무것도 아니잖아. 오, <laughs> 국밥아! 오, 쟤 왜 저래? 뭐야, 뭐야, 뭐야? 고양이 샤인으로 등대를 밝혀라. 고양이 샤인! 국밥이 니 녀석 정신 차려!
와. 야, 국밥이가 원래 저렇게 무서웠냐? 와, 오른쪽 아래 보세요. 국밥이가 생긴 게 달라요. 새까매. 우와. 야, 이건 뭐야? 어? 저기 국밥이 주니어 있어. 가보자. Help help 거리는데?
어떡하지? 아, 마리오! 이게 국밥인데 말이야? 이따구로 변했어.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하니? 이건 말이 안 돼. 아빠가 이상해졌어. 그러니까 마리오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라고 쿠파 주니어가 말하는 것 같다.
굳이 이 녀석을 도와야 되나?
난 아빠를 말릴 수가 없었어. 라고 쿠파 주니어가 말하는 것 같다. 마리오한테 부탁하긴 정말 싫지만 도와줘. 우리 아빠가 잠시 정신이 나갔었나봐. 구두약을 온몸에 발라버렸어. 라고 쿠파 주니어가 <laughs> 말하는 것 같다. 그렇구만. 구두약을 발랐구만. 나한테 맡기라고. 쿠파 주니어가 동료가 되었다. 쿠파 주니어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아, 조절을 할 수가 있구나. 조금 도움밖에 어때요? 네, 깔끔하게. 음, 조금은 받자. 국밥이 주니어 얼마나 귀여운데 좀 도움 좀 받자. 음. 국밥 주니어에게 조금 도움 받기. 추가로 어드바이스 한 가지 더. 아, 이 인 플레이가 가능한데 이 인 플레이 할 때는 국밥 주니어가 같이 댕기네. 음흠. 그래, 국밥 주니어 잘 따라다니라고. 헛! 응? 아무것도 안 주네? 어, 여기 타조도 있어. 안녕, 타조! 타조 오랜만이구나. 건방진 타조 녀석. Get out!
잠깐만. 여기서 이거 올라가는 거죠? 아, 이렇게. 아, 국밥 주니어가 이렇게 도움 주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점프! 그렇지. 고양이 샤인. 빠세 빠세! 빠세 빠세! 주변에는 뭐가 없나요? 뭐가 없네. 일단 올라갑니다. 아하! 안 올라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잠깐만. 헷! 헛! 그렇지. 안녕 고양이들. 만나서 반가워. 던지기가 된다고? 어? 밑에 뭐 있어. 어허. 냐옹. <laughs> 야, 얘네 따라다닌다. 아, 귀여워. 따라다녀. 어떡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응, 올라간다. 돈다발. 어? 야, 왜, 왜 안 매달려지냐? 올라가세요. 이거 못, 못 깨나, 이거? 안 깨지네. 음, 잠깐만. 그렇지. 점프하고. 여기 매달려야 되는데 이거 안 매달려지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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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씨, 깜짝이야. 때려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로 가면 저거 얻을 수 있구나. 얻어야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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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캐샤인. мя우.
그렇죠? 어? 다섯 개가 필요하다고? 오? 이건 기가벨? 괴물이 나타나는 순간 기가벨도 눈을 뜰 것이다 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어. 하지만 이렇게 물감 투성이어서야 힘들 것 같은데 고양이 샤인을 모으면 물감을 지울 수 있을지도 몰라 라고 쿠파주니어가 말하는 것 같다. <laughs> 야, 이렇게 긴 말을 어떻게 예상을 해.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아유 씨. 샤인이 한 개가 더 있어야 되는데 샤인 한 개는 뭐 저 바로 위에 있는 거 먹으면 되겠다. 바로 올라갑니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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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나이스. 오케이, 샤인 먹었고 바로 가자. 어? 어? 아, 아니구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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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국밥이! 와. 오, 겁나 무섭게 생겼어. 뭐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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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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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니 잠깐만. 야, 국밥이 어딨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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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지? 오오오. 앞으로 가는 건가? 가는 건가 봐. 어? 오! 오, 빡세 빡세 빡세! 부메랑 부메랑! 에! 오, 야, 어려운데? 오오오오! 어우씨, 무서워. 어디가? 너 어디 가니? 끝났네? 다음 스테이지로 갈 때마다 이렇게 뭔가가 잠깐 등장을 하나 보네. 음흠.
버팅기거나 캐시아인을 먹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요? 아, 그래요? 쿠파 주니어에게 부탁하기 해보자. 이거. 왕! 쿠파 주니어 고맙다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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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이거 가야돼 가야돼! 아! 왔다! 와. 음... 절로 가야겠지? 오케이. 여기! 그렇지! 아이, 그럼요 그럼요. 제 짬밥이 있죠. 예. 점프하고 탑, 탑, 점프, 탑. 그렇지? 오케이. 오, 왕점프. 안녕 고양이들. 점프! Sliding and 점프. 캐션! Nice. 아, 그렇네. 아, 네, 이것 때문에 못 봤다. 여기 보시면은 왼쪽에 밑에 있네요. 어, 요게 있네. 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를 끄고 해야겠는데? 이거 끄고 할게요. 그래야겠다. 자, 요거 좀 먹어주고요. 오케이. 야, 진짜 오디세이 하는 것 같아. 재밌어. 그냥 애초에 처음부터 이거 할 걸 그랬다. 그냥 아예 다른 게임이야. 핫! 쿠파 주니어 부탁해. 이건 뭐지? Wow! I like money. Money, money, money. Yeah. 음... 그 다음에는 여긴가요?
아, 고양이로 하는 거네? 고양이로? 음, 오케이. 일단 오케이. 아, 고양이 뭐 지금 쓸까? 이걸로. 그렇지! 어. Oh yeah! 캐샤인! 야, 약간 좀 약간 오디세이랑 쓰리디 월드랑 zelda가 뭔가 짬뽕돼 있는데? 그지 않나? 어. 고양이 의샤를 모두 떨어뜨리래. 한번 해보자. 나이스. 안녕 고양이들? 일단 먹어도. 오케이. 먹어두고 그리고 고양이로 바꿔. 오케이. 나무 위에 있네? 나이스. 어, 나무 뒤에 있네? 이것도 먹어주고. 아, 이 맵은 무조건 고양이로 해야겠네. 내가 점프할 때마다 이게 발판이 바뀌어. 아하. 얘네 뭐야? 다른 거 이제 더 없지? 음, 다른 거 더 없어요? 얘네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요렇게? 맞네. 이거네. 일로 오세요. 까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점프. <laughs> 일로 오세요. <laughs> 안녕, 친구야. <laughs> 멍청, 멍청. 바로 캐스라임 먹어버립니다.
고양이 샤인을 다섯 개 모았습니다. 기가벨에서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괴물이 나타나는 순간 나도 눈을 뜰 것이다. 오케이. 자, 그럼 지금부터 고양이벨로 가면 되는 건가요? 가자, 고양이벨! 가자! 오오오 오오 우와! 벨 겁나 커. 뭐지? 아니! 고양이 진화! 갑자기 고양이가 호랑이가 됐어. 어흥! 오! 오! 잠깐만. 때려! 그렇지! 오! 오! 야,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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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와, 뭐야! 오, 야, 은근 센데? 잠깐만. 일로와, 일로와. 피하고. 마리오일 때 어떻게 때려? 오! 오오오. 오! 오! 마지막 한 대, 마지막 한 대. 어, 고양이벨, 고양이벨! 저 다시 먹을 수 있구나. 아흥! 어흥, 어흥! 피하고. 느낌이 삼백육십 도인데? 아니구나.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일로와라, 일로와라. 피하고. 점프. 마무리. 끝났냐? 뭐야? 끝난 거야, 뭐야? 맑아졌어.